자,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게임은 골프 오버 잇이라는 게임인데요. 한번 이 게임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뭔가 은근 쉬워요. 아직 시작한지 네 삼 분도 안 됐어요. 원래 이런 게임인가? 오오오오오오오오오 가지고 오케이. 아, 그러지 마세요. 그러지 마세요. 으짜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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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자, 오케이 오케이 좋아. 방금 빠하 오케이. 다 다. 자, 여기서 다 다 오케이 좋아요. 게임인데 오 오 오 오 오 그러면 안 돼요. 바로 요 오 오
父ちゃん、オラがわかる？
빵 빵. 오, 오, 타, 오케이, 오. 여기 살살, 살살 쳐서 여기까지 올라와주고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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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 신중하게 해야 돼요. 누구보다 신중하게, 남들과는 다르게. 스골님 바로 깨겠죠? 아유, 걱정 마세요. 바로 깨요, 여러분들. 이런 게임들은 또 노려서 타! 오! 약간 이 각도로 노려서 타. 제발. 오. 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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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, 오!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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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마비 걸릴 뻔. 아마도 그렇겠지? 아, 좀 신중하게 해보자. 신중하게. 아, 신중하게 하려고. 아! 요정님! 요정님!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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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케이. 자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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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밥스 유튜브인가요?
구르지 마요, 구르지 마요. 야, 야.
게이드! 게이드! 어, 잠시만. 나도 요정님이 저렇게 힘든 상황 때 날 도와주겠지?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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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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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와, 요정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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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, 요정님! Wow, wow, unbelievable. 야, 이걸 한 번에 깰 수 있을까? 어, 드디어 노래가 나오기 시작했어. 어, 뭔 소리야. 살짝 콩? 어, 뭔가 여기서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아. 뭐야, 님들. 이거 한 번밖에 없는 기회라고, 님들. 진짜 천금 같은 기회야, 이거.
와우.
갑자기 태초 냄새가 난다고요? 어. 어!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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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 제발.
이 고난을 넘어서면 나는 그이에게 고백을 하겠어.
코난은 무슨 명탐정 코난이나 보세요. 여기까지 이제 별거 없는데? 어, 뭐야, 또 버그. 아, 됐다. 어, 버그 때문에 살았어, 한 번 더. 이 버그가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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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! 어, 다행이다. 어, 다행이다. 우후. 아, 예. 오케이. 아니야.
런.
와, 요정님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요정님 감사합니다. 요정님 감사합니다. 요정님 감사합니다. 요정님 덕분에 오늘 하루도 thank you한 날이네요. 와, 드래곤 잘못 왔다. 어, 여기. 어, 어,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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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따야! 어디로 가야 돼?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 같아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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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정님! 뭐야? 아니 저기요. 아, 설마 설마. 자, 게임 시간 두 시간 이 분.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화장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 편하게 잘 수 있게 해줄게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여러분들 편하게 자게 해줄게요.
와. 자, 조금만 더. 욕심 너무 심장 쫄린다. 쫄깃쫄깃 쫄린다. 어. 천천히 천천히. 어. 와. 두 시 사십오 분 오십삼 초 들어가겠습니다. 자, 태초마을로 자 떠나도록 합시다. 태초마을. 뭐야? <laughs> 뭐야 이거 항아리 뭐야? 자, 태초마을로 빵! 유후! 뭐야? 어? 뭐야 떨어졌어. 뭐야 이거 왜 이래? 어 뭐야? 어 뭐야 이거 뭐예요? 어, 나 이쪽으로 넘어왔는데? 아 이거 Easter egg예요? 그럼? 어 오케이 끝낼게요 여러분들. 어 <laughs> 요정, 야 요정님이 이거를 못 끝내게 하네. 아 끝낼게요. <laughs> 네, 일부러 끝내버리기. 요정님 필요 없어요. 오케이. 빠빠.